룰루야, 나도 쉴드 줘. 못 피하겠어. 아, 나 못 피하겠다. 어, 아, 아!
습니다.
근데 아, 일단 토요일날 방송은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 혹시나 하게 된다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이고.
미션 성공.
어, 미안합니다. 아, 잘못 눌렀습니다. 아, 잘못 눌렀습니다. 아, 이거 수락을 해야 되는데, 밑에 거 수락을 해야 되는데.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진짜 미안합니다. 아, 이번만 캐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자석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강도가 아니고, 아, 진짜 미안합니다. 이거 진짜 잘못 눌렀어요. 아, 예.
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제 모두 행복할 거야. 너만 빼.
이런 개새끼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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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걸 안 죽어? 왜? 왜 어디 가셨지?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처치.
왜? <laughs> 어, 뭐야! 뭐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냥 탑에서 그냥, 어? 하루 왼종일. 뭐야! 뭐야! 왜 안 끝났어? 그냥 존버하다가 존버하다 탈주 점수 먹자. 어? <laughs> 이렇게 된 김에 살 사람은 <laughs> 살아야지. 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제발! 아니 이게 이게 이가 끊기네! 어? 하고 있는데 좀 멀어요 저. 되나? 그냥 잡으셔도 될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원딜이 이래요 여러분. 어? 원딜이 이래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딱 찍고 나이스 나이스. 얘 먼저 나이스. 그 다음 통 통 통 통 통 콩 통. 그렇지.
전장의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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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웃으면서, 아, 웃으면서 박수 치다가, 아, 씨.
도저히 막을 수 없.
어?
이유요 소리 질러주셈.
<laughs>
힘들어. 아름다움은 절대 사랑할 수 없어.
아니, 저번에도 그, 혹시 그, 기억 지어지는 소리를 계속 사람들이 말씀하시는 건가? 아, 만원 감사합니다. 페니페니님. 앞에 멘트도 필요하거든요. 기억을 지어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Don't even worry about it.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대포도 너무 많이 놓친다, 나 요즘. 이거 같이 먹죠, 이거? 빨리 먹고 갑시다.
처형되었습니다.
<laughs> 어야, 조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야, 나 돌풍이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이게 평타가 안 나가네, 말파이트. 아우, 룰루, 씨. 아니, 이거 앞으로 뚫을라 했거든요, 룰루 잡아서. 어. 캐리할 생각은 일도 없고 버스 받을 생각만 해. 야씨, 니 그러면 저 방금 판 쓰레쉬 데리고 니 라인전 한번 서볼래? 어? 키워줘야 캐리를 하지. 그냥 쳐 뒤져서 상대방 원딜을 키워주는데 어떻게 캐리를 해, 씨.
가 영 심심한데 빨간색으로
<laughs> 씨발! 얼마지 이거? 어, 나 살 수 있구나. 돈 부족한 척 하면서 이거 사버리죠. 이거 먹어버리죠. 샤코님도 뭐 이해해 주셨을 듯. 자, 이렇게 이렇게 돈이 오버돼도 먹고 나서 찍는, 아시죠 여러분? 이거 혹시 숟가락 유저 있으면 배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나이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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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누야! 누누야! 맵 봐라! 노플이야, 노플!
운명이란 달라지는
자, 나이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래시? 이 녀석아. 그러게 그냥 알큐큐 하지 왜 까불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관객들은 항상 최고만을 원한다.
어? 여기서 징크스 궁까지 생각을 해야 돼. <laughs> 거기 아니지롱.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도 태워주세요. <laughs> 일로 오세요. 응? 저도 태워주세요. <laughs> 응, 정우씨 여기서 탄다면? 오케이. <laughs> 내가 그만큼 믿다는 거구만. 하지만 어? 미운 사람 떡 하나 더 준다고 일로 가는 척하면서 파이크 왔으니까 나는 일로.
요조 승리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안 돌아? 왜 안 돌아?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왜 안 돌아?
게 나라리.
어, 아니 이게 벌써 불려? 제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어, 이거 이렐리아 이제 나 못 이길 텐데 얘. Hi. 아! <laughs> 아, 눈덩이가 굴려오고 있었거든요. 아, 진짜 이건 마음 졸라 아프다.